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구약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구약 칠백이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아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오늘 이 시간 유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이 귀하고 복된 시간에는요, 본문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들을 가지고 어두움 가운데에서도 일어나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우리의 두 눈으로는 보지 못하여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분의 백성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믿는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죄와 유혹으로 늘 다가오는 악한 사단 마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삶의 현장에서 마귀의 공격에 직접 대항해서 물리치고 굳게 서야 하기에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평상시에 영적 방어와 공격 자세가 더 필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육신만 가지고서는 싸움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나라도 세워가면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안으로는 주님의 나라를 세우고 밖으로는 사단의 영, 바로 사단 마귀를 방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포함된 이 느헤미야라는 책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성 쌓기도 너무 힘들고 지치는데 밖에서는 적들이 함께 연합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방해합니다. 그들을 훼방합니다. 그들에게 거짓된 선전도 하고 위협을 합니다. 하지만 이때 느헤미야는 밤에 일어나 나아갑니다. 그리고 성전을 쌓을 때 적들의 공격에 대비하도록 유다 백성들에게 명령하는데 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을 건축하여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 개인이나 교회가 영적 능력을 기르기 위하여 어둠이 가득할 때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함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언제라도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시시탐탐 노리고 있는 사단 마귀와 대항할 수 있는 영적 무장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말씀을 듣고 더욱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하는 그 이유는 비록 이른 새벽일지라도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오늘 하루 우리가 시작하는 모든 하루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는 모든 발걸음을 통해서 영적으로 충만하게 무장하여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에 나아가 세상적인 쾌락과 기쁨 그리고 평안함을 누리지만 우리들은 어두움에 일어나 특별히 하루를 시작하기 전 이 새벽 일찍이 일어나 영적으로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영적으로 무장하지 않는다면 작은 일에도 실수하게 됩니다. 더욱이 우리가 늦은 밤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으로 영적 무장을 하고 있다면 넉넉히 모든 환경과 상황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어둠이 가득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서 느꼈던 그 모든 감정들과 두려움들을 이 시간 우리 주님께 온전히 다 맡기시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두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가진 지식과 힘, 경험으로만 싸우려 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입어 강하고 담대하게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서 오늘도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이름의 능력으로 굳건하게 일어서서 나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이 화요일 새벽 우리 모두를 귀한 성전으로 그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귀한 말씀 들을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 오늘의 본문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들을 통하여 영적으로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 영적으로 늘 무장하고 있는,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항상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걱정과 염려로 그 마음이 사로잡힐 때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러할 때 우리 모두가 우리가 가진 지식과 힘으로만 싸우려 하기보다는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오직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성령 충만한 귀하고 복된 자녀 삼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하고 강하신 그 손길을 온전히 의지하여 주님의 도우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와 우리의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이 모든 장소마다 하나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강하고 능하신 손길을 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물질적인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늘의 것을 늘 지어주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늘 승리하며 나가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늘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욱이 이스라엘과 맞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권세로 이 시간 이 모든 나라를 정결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뜻 가운데 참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세워져 나가는 복된 나라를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뤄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 앞에 온전히 맡기옵니다. 우리의 발걸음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